자, 시옷 이응을 대칭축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이래요. 각 미음 리을 디귿, 미음 리을 디귿. 여기에 각의 크기는 어떻게 되냐고 물어봤어요. 그럼 리을 디귿이니까 여기를 물어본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럼 여기랑 대응점은 어디예요? 리을과 대응점은 당연히 기역, 대, 기역이겠죠. 그럼 여기 각도를 물어본 거와 같겠다. 맞아요? 자, 요 직각 표시는 몇 도라고 얘기했죠? 구십 도, 여기도 구십 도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볼 수 있어요? 요렇게 사각형 모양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럼 요 사각형 모양에서 사각형의 내각의 합의 크기는 몇 도죠? 삼백육십 도예요. 그죠? 요거는 우리가 모르는 걸 네모라고 두면 지금 구십 도 두 개 더하기 육십 도, 그 다음 우리가 모르는 네모 다 더하니까 삼백육십 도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건 백팔십 도 더하기 육십 도 더하기 네모. 그럼 요렇게 더하면 이백사십 도니까 얘를 이쪽으로 넘겨주면 삼백육십 마이너스 이백사십은 네모입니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요. 그럼 결국 백이십이 네모라는 얘기네요. 자, 그럼 여기가 백이십 도라는 걸 알았어요. 점 기역의 각도가 백이십 도래요. 그럼 점 리을은 대응점이니까 당연히 여기도 같은 각도겠죠. 그래서 각 미음 리을 디귿의 각도는 백이십 도입니다 라고 우리가 구해줄 수 있겠다. 됐죠? 좋아요. 오케이.